오늘 함께 읽은 이 요한계시록 6장을 읽다 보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언제나 형통하고 안전한 삶을 살아가는 대신 참된 신앙이란 고난을 예비하고서도 기꺼이 주님을 따르는 용기다라는 것들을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종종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데 왜 내 삶에 이러한 일들이, 고난이, 불행한 일들이 일어날까라는 오래된 신앙적인 질문 앞에 머뭇거릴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함께 읽다 보면, 특별히 오늘 6장의 말씀을 읽다 보면 땅에 머문 우리의 시선이 하늘로 옮겨지면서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혼란스러운 상황과 때로는 인간이 부정하고 싶은 비극적인 현실조차도 이 죽임당하신 어린 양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장 1절에는요, 어린 양이 일곱 인 중 하나를 떼자 흰 말을 탄 승리자가 등장합니다. 이제 심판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일곱 인 중 하나를 뗐습니다. 그러자 흰 말을 탄 승자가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에 그는 이겼으며 또 이겼다라고 얘기합니다. 정말로 그는 이겼으며 또다시 이기기 위해서 화살 쉬를 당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고대 로마의 개선장군이 흰말 내피를 끌고 전차를 타고 황금길을 통과하던 승전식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역사의 무대에 정복이라는 이름의 파도가 밀려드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요한은 이 승리 또한 허락을 받아 일어난 일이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인간이 휘두르는 욕망의 칼날조차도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전 세계 돌아가는 상황 속에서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그것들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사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곧이어 6장 2절에서 둘째 인이 열리자 붉은 말이 질주하기 시작합니다. 붉은 빛은 피의 색이고 그 탄 자는 세상에서 화평을 거두어 전쟁과 살육이 뒤덮이도록 큰 칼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이 또한 주님의 주권 아래 허락된 시련의 시기라는 것이죠. 화평이 없어지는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사 속에서 이 폭력과 전쟁, 살육을 목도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 사회 속에서도 전쟁의 참혹함을 우리는 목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다라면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까? 그들이 예수를 안 믿고 기독교 국가가 아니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예수를 믿는 신앙과 기독교 신앙이 있는 국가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자행될 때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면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까라는 것들을 의문을 품게 되고 때로는 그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 절망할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특별히 이 6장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손길 안에 이루어지는 일이며 하나님의 손길을 벗어나는 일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으로 마음을 붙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6장 3절에서는 셋째 인이 떼어질 때 검은 말이 나타나고 그 탄자의 손에 들린 저울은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전쟁, 기근과 경제 붕괴를 상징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요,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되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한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죠. 한 데나리온으로 살 수 있는 것이 밀 한 되, 겨우 한 끼 식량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벌어지자 하루 노동을 해도 겨우 한 끼를 먹을 수밖에 없는 음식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와중에서도 한 음성이 들립니다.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라는 것이죠. 기근조차도 한계와 기간이 정해진 채 진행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의 재앙은 무한정으로 풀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적과 경계 또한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6장 7절에서는 넷째 인이 떼어지며 청황색, 이 청황색은 이 시체의 창백함을 의미합니다. 청황색 말이 출현합니다. 사망이라는 이름을 단 탄자가 그 뒤를, 사망이라는 이름을 단 그 탄자 뒤를 음부가 따라붙고요. 칼과 흉년과 전염병과 들짐승으로 인류의 4분의 1을 삼킵니다. 그리고 6장 9절에서 다섯째 인이 열리자 배경은 땅에서 하늘 제단으로 바뀝니다. 땅에서 일어나졌던 이 심판에서 이 다섯째 인이 열리자 하늘 제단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이 순교자들의 영혼이 제단 아래 모여서 뜨거운 목소리로 부르짖고 있습니다. 거룩하고 참되신 주님, 우리의 피를 언제까지 갚지 않으시렵니까? 이 울부짖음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과 진리가 반드시 드러내야 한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즉각 심판을 선포하는 대신 순교자들의 어깨에 흰 두루마기를 입히시며 잠시 동안만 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미 너희는 승자다라는 것이죠. 흰 두루마기를 입혀줌으로 이미 너희는 승자라는 것을 선언하는 동시에 남아있는 형제들의 순교까지 내가 눈여겨보겠다. 때가 찰 때까지 더 순교자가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 기도가 지연될 때 하나님께서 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을까라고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응답이 되지 않고 지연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때와 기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계시록 말씀은 오히려 지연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6장 12절에서 여섯째 인이 떼어지는 순간 하늘과 땅이 동시에 요동칩니다. 해는 검어지고 달은 피같이 붉어지며 하늘의 별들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에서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듯 쏟아져 내립니다. 지각이 흔들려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가자 세상 권력과 금력을 움켜쥔 임금과 귀족, 장군과 부자, 강한 자들은 물론이고 자유인들과 종들까지도 산과 바위 틈에 숨어버립니다. 그들은 한 목소리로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려달라고 외칩니다. 이 심판이 임하자 그들이 부르짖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그들의 외침 속에는 회개와 눈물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심판을 면하게 해달라는 두려움과 공포 섞인 외침은 있지만 그들이 심판받게 되는 이유에 대한 회개가 없는 부르짖음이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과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회개하는 것은 다른 차원임을 깨닫게 됩니다. 때로 사람들은 어떠한 사건을 통해서 신적 존재를 감각하게 됩니다. 직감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자기의 왕좌를 포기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여섯째 인은 인간의 고집스러운 죄성을 드러냄과 동시에 결국 심판을 두려워할 줄만 알았지 겸손히 무릎 꿇을 줄 모르는 영혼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시대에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들에게 폭로하고 있습니다. 회개해야지만 끝까지 회개하지 못하고 두려움 속에서만 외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일곱 인 가운데 오늘 우리는 여섯 번째 인까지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고난이 예외적 사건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삶 가운데 예정된 현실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현듯 닥친 시련 앞에서 왜 나인가 라며 무너지는 대신 주님이 이미 의로운 자들에게도 고난과 환난이 있음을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또한 예측 불가해 보이는 역사조차 어린 양의 두루마리에 펼쳐진 그 두루마리 안에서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곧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비극과 혼돈으로 보이던 사건들이 사실 구원을 완성하기 위한 하나님의 세세한 각본임을 요한계시록은 여러 이미지들을 통해서, 특별히 다니엘서와 스가랴에 나오는 심판의 이미지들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우리 눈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땅만을 바라보게 되면요, 고난 중에서 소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 땅이 아니라 하늘로 시야를 돌리면 순교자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입혀주시고 이미 승리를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기 때문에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순교자들이 받은 흰 두루마기는 그들이 땅에서 패배자처럼 쓰러졌음에도 하늘에서는 영원한 승리자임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오늘 현실의 폭풍 속에서 넘어지고 쓰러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이미 우리들을 향해 의롭다 칭하신 그 결론을 한 번도 바꾸신 적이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여섯째 인이 던지는 회개의 촉구를 가볍게 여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놀랍도록 두렵지만 동시에 은혜의 문을 닫기 전 마지막 경고의 나팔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 숨겨둔 죄가 있다라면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 앞에 토로하고 특별히 민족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 이름을 부르며 중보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인의 메시지는 우리가 걷는 십자가의 길이 결코 헛되지 않다라는 것을 다시금 확신하게 합니다. 세상은 흰 두루마기와 하늘의 면류관을 보지 못한 채 그리스도인들을 조롱하고 또 때로는 박해할지 모르지만 언젠가 어린 양의 진노가 드러나는 날 이 세상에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지혜와 담대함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묵묵히 걸어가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린 양 예수께서는 정하신 때에 반드시 응답하시며 우리 모두를 영광스러운 승리의 자리로 이끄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믿음 안에서 힘있게 걸어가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역사까지도 주님의 통제 아래 있음을 믿사오니 두려움 대신 평안을 부어주시고 우리 마음의 회개의 영을 부어 숨어있던 죄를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흰 두루마기로 우리를 덮어 주옵소서. 순교자들의 담대함을 본받아 오늘 맡겨진 십자가를 기꺼이 지게 하시고 고통 속에 있는 이웃과 교회를 위해 중보하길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지연되어 보인다 할지라도 기도의 응답 속에서도 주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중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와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